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그녀 읽어보겠습니다. គាត់ គាត់ 고, 끼어, 끼엇, គាត់. 요 표가 있을 때는 앞자음을 원래 소리로 읽고 아와 함께 앗으로 읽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គាត់ 니응, 노, 니어, 니응, 그녀. 읽어보세요. 고, 끼어, គាត់ គាត់ 그, គាត់ 그, 노, 니어, 니응. 맞는 것을 골라보세요. គាត់ គាត់. 네, 앞, 앞에 게 맞습니다. គាត់. 다음, 니응. 네, 앞에 것이 맞습니다. 니응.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